음식들이 호불호가 있겠지만 여기 VBN 거리에 위치한 이 식당이 저는 쌀국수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. 쌀국수 전문점인데 메뉴를 보면 포타이, 포친 다 소고기 쌀국수인데 이 고기를 뭐 레어하게 하냐 아니면 많이 익힌 거냐 또 들어가는 이 부위에 따라서 종류가 다 다른 것 같아요. 우리나라 그 국밥에 뭐 내장국밥, 섞어국밥, 뭐 순대국밥이 있는 것처럼 저는 가장 기본이 되는 이거를 먹을게요. 시켜야겠다. 시원한 뭐 망고나 이런 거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구아바 주스 하나 시키겠습니다. 오이. I wanna for one pho Thai and guava juice.
Okay.
오이.
Okay, thank you.
이 좁은 주방에서 음식을 이렇게 내어서 나가는데요. 사실 해가 지면 여기가 이 테이블이 꽉 차서 좀 시원하게 먹을 수 있죠. 지금은 점심시간이라 가장 더울 때예요. 지금 한 37, 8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보면 이렇게 칠리 소스, 이거는 모르겠네요. 호이신 소스, 그 다음에 여기 뭐 마늘기름이랑 또 우리 다대기 같은 고추기름 소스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야채도 나오는데 민트류랑 여러 가지 야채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주스 나왔네요. 대만 가서 구아바 주스 처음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갈증에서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 가게 앞에 열기가 느껴지지 않아요? 엄청 더워. 나왔네요. 숙주나물이랑 라임 그리고 고추랑 같이 나오는데 이렇게 약간 넓은 면발과 소고기, 약간 레어하게 익은 소고기가 여기 대표 메뉴예요. 저는 보통 여기 숙주나물 다 넣고 야채를 뜯어서 넣는데 잎사귀 바질 같아요. 줄기는 질겨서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좀 먹고 우리 미나리 같이 생긴 것도 잔뜩 넣어가지고 국물이 따뜻할 때 섞어요. 뭐 기호에 따라 여러 가지 양념을 더하긴 하는데 저는 여기 그냥 고추, 그냥 마늘 기름. 여기 사람들은 이렇게 라임을 이렇게 많이 짜서 넣는데 저는 이걸 별로 안 좋아해요. 먹어볼게요. 주먹으로. 저는 하노이보다 이 남쪽 호치민이 이 쌀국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국물도 진하고 그냥 보편적으로 어딜 가나. 근데 여기가 특히 더 맛있으니까 맛있어. 특히 민트랑 야채랑 같이 이렇게 쌀국수 면이랑 해서 같이 이렇게 먹으면 아 좋다. 민트랑 면이랑 같이 해서 이렇게 먹으면 이거 넣으면 안 돼요. 이거 느이막 소스. 젓갈 같은 거. 마늘 기름 해갖고 약간 고추 기름 같은 거. 이 고추가 되게 매워요. 청양고추랑 고추. 고추랑 고추 기름 같은 거 더했더니 이제 좀 맵싸해졌어.
여행의 반은 음식이에요. 먹는 거죠. 구아바 주스. 고기가 약간 레어한 게 맛있어요. 소고기를 너무 많이 익히면 질기잖아요. 미트랑 야채들이랑 같이 고기랑 해서 면이랑 같이 이렇게 국물로 마무리 딱. 고기랑 쌀국수면이랑 이렇게 같이 딱 하면 약간 단탄지 조화 딱 맞죠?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앞에 이렇게 물을 뿌리는 거예요. 고추를 좀 많이 넣어서 맵네요. 라임 하나 짜서 먹을까? 약간 시큼해져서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매운맛을 조금 낮춰야 될 것 같아요. 있는 그대로 담백하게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저는 하노이에도 그 호안끼엠 쪽에 호텐이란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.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이 왔다 갔다 한 곳인데 거기보다 전 여기가 더 맛있어요. 맛있어, 맛있어. 고기도 듬뿍 들어가서 이렇게 건져 먹어도 아직 고기가 많아요. 한 끼 먹으면 든든하죠.
가격은 79,000동이에요. 한국 돈으로 한 4,000원 정도? 길거리 포보가 보통 한 5만 동 하거든요. 좀 가격이 있죠. 예. 여기 음식치고 그래도 근데 퀄리티가 고기가 진짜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가요. 날씨가 더운데도 이게 이열치열이란 말이 있죠. 이렇게 좀 뜨거운 국물 먹는 그 맛도 있어요. 이게 든든한 돼지고기 국밥이나 순대국밥 한 그릇 먹는 느낌? 밥 딱 말아가지고 남은 국물까지. 아, 진짜 잘 먹었다. 제가 잘 먹는데 면 요리를 그렇게 선호하진 않거든요. 아, 여기 진짜 맛있어요. 베트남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진짜 강추. 아, 매워. 구아바 주스로 열기를 좀. 날씨가 더워가지고 얼음도 다 녹아버렸어요. 네. 포 콩와인이라 이랬나요? 여기 브이뱅 거리 쪽에 여기 진짜 추천합니다. 마지막에 좀 맵싹하게 먹고 싶어서 고추를 너무 때려 박았더니 아, 입 너무 매워. 아, 커피 한 잔 먹어야겠다. 이곳 한낮의 더위는 여기 현지 사람들한테도 많이 더운 것 같아요. 나무 그늘 옆에서 이렇게 그랩 기사들이 쉬는 거 보니까 일단은 뭐 다 넣고 시원해. 코코넛은 사실 <clears throat> 이 과육이 더 맛있는데 보면 이렇게 과육이 더 맛있어요.
Because we stay in tourist place, so maybe I think local place is different.